명리심리학 백문백답. 자기 통제가 어려운 사람들이 있죠. 하고 싶은 말, 하고 싶은 행동을 참지 못하고 충동적으로 움직이는 그러한 패턴이 있는데요. 상관과 겁재가 함께할 때 자주 나타납니다. 자기 통제가 어려운 경우 왜 그러는지 그리고 그 해결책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관은 감정을 곧바로 말하고 싶어 하는 에너지입니다. 겁재는 상황에 따라서 빠르게 반응하고 싶어 합니다. 이 두 기운이 만났을 때 생각 없이 말하거나 즉흥적으로 행동하게 되어서 나중에 후회하는 일이 잦아지죠. 감정과 행동은 강한데 이를 절제하거나 구조화할 그러할 기운이 부족하다면 자기 통제가 잘 되지 않습니다. 특히 사회적 상황에서 오해와 갈등도 많아지겠죠. 특히 명리학적으로 상관과 겁재가 과잉할 때 관성까지 부재하고 또 인성이 약화되어 있는 경우에 자극에 더 쉽게 휘둘리게 되고 또 행동을 통제하거나 규제하는 에너지가 없어서 더욱 충동적으로 나타납니다. 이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요. 10초 멈춤 말하기 훈련이에요. 그리고 감정 코칭 저널링을 써보는 것도 대안이 됩니다. 말이나 행동 전에 10초, 3초 멈추어 봅니다. 그리고 지금 내가 뭘 느끼고 있는가를 간단하게 기록도 해봅니다. 말과 행동 사이의 간격이 상관과 겁재, 자기 통제 훈련의 핵심입니다. 중요한 상황에서 미리 말할 때 내용을 계획해 보고요. 또 신뢰할 수 있는 사람에게 즉각적인 피드백을 요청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. 운으로 해결하거나 에너지로 보완하는 방법도 있는데요. 관성이 들어오거나 또 금운이 들어올 때 행동과 말의 기준이 생기고 인성이 보완되면 감정의 폭을 줄이고 자기 이해력이 커집니다. 운에서 금과 토가 들어오면 자기 통제력이 확연히 좋아집니다. 생각보다 먼저 움직이는 기운은 잠깐의 멈춤으로 다스릴 수 있습니다. 명리심리학은 에너지를 조절하는 힘을 알려줍니다. 댓글로 감정이나 행동 조절이 어려웠던 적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공유, 좋아요, 구독해주세요.